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3년 10월 18일 수요일 오전 10시입니다. 어제 5시 방송은 건너뛰었습니다. 마침 어제 3년 전 선종하신 저희 선친의 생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제 형제들과 함께 대전에 있는 대전 국립현충원에 아버지 어머니 누워 계신 그곳에 성묘 다녀왔습니다. 때문에 어제 5시 방송은 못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제 대전 왔다 갔다 하는 통에 보니까 뭐 유승민 또 이준석 두 양반이 또 콤비로 그야말로 12월 탈당을 갖다가 이제 예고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준석, 유승민 이 두 콤비가 12월경에 탈당하여 제3지대 신당을 만들 경우 과연 내년 총선에 누구에게 유리하고 누구에게 불리할 것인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제 대전 갔다 올라와서 저녁 때 밤에 와서 보니까 또 유승민 또 이준석 이 두 양반이 연거푸 월요일 이준석 씨의 이른바 눈물 기자회견에 이어서 마치 뭐 콤비 플레이 하듯이 뭐 이른바 짜고 뭐 하듯이 또 유승민 12월에 탈당할 것이다 라고 이미 예고를 했습니다. 이른바 12월이 되면은 아마 이준석, 유승민 두 사람은 국민의힘에서 어떠한 형태로든지 탈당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유승민 씨가 과거 2016년 박근혜 당시 대통령을 탄핵 소추하고 앞장섰죠. 그리고 1월 초에 2017년 대선, 2017년 초에 2017년 대선에 나가겠다고 이른바 한 30여 명 의원들을 이끌고 나가서 새보수당인가요? 뭐 당 이름도 뭐 바른정당인가요? 당을 만들었죠. 이른바 그러면서 그 양반이 늘 하는 이야기가 개혁보수신당, 개혁보수신당입니다. 아마 12월 이 두 사람이 보따리를 싸고 나간다면은 뭐 두 사람이 어떠한 형태로든지 개혁보수를 갖다 기치로 내걸고 신당을 만들겠죠. 이제 몇몇 지금 평론하시는 분들은 야, 큰일 났다. 이거 이러다가 보수가 쪼개지는 거 아니냐. 야, 보수가 쪼개지면은 흔한 얘기로 이재명에게 좋은 일 시키는 것 아니냐 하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이 많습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준석과 유승민이 나가서 자기들이 개혁보수신당이라는 깃발을 내걸고 창당을 한다 그래서 결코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부에게 불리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내부에서 총질하면서 개혁 보수라는 정체불명의 기치를 내걸음으로써 오히려 중도층, 중간층, 보수층을 갖다가 헷갈리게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암적인 요소를 갖다가 제거하는 것이 오히려 내부 지지층의 결집을 강화하고, 또 유승민 의원이 어제도 얘기했습니다마는 내년 총선은 중도, 수도권 청년층이 관건이다. 그런데 바로 중도, 수도권 청년층, 또 지금 유승민 전 의원이나 이준석 전 대표에게 쏠려있는 이 사람들 표가 과연 보수일까요? 과연 그 양반들이 그냥 국민의힘에 남아있다고 해서 그것이 이쪽 표가 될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지금 그들 표는 뭐 비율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3대 7이나 4대 6 정도로 민주당으로 더 갈 겁니다. 근데 그 표를 갖다 갖고 그냥 예를 들어서 이준석과 유승민이 자기들이 얘기하는 개혁 보수를 지향하는 중도 수도권 청년층 표를 갖고 사라져버리는 순간 민주당에는 오히려 국민의힘이 4개의 손해를 본다면 민주당은 6개의 손해를 볼 것이고, 국민의힘이 3개의 손해를 본다면 민주당은 7개의 손해를 볼 것입니다. 유승민 전 의원의 말 중에서 귀담아 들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중도와 수도권과 청년층, 이 공통점이 뭡니까? 딱 한마디로 얘기하면 회색지대입니다. 스윙보터입니다. 제가 늘 황태순 TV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게 있죠. 항상 우리나라 유권자 예를 100명이 있다 하면은 30명은 죽었다 깨도 윤석열 대통령, 국민의힘, 예전 새누리당, 한나라당입니다. 또 한 30 정도는 죽었다 깨도 이재명이고 문재인이고 민주당이고 또 극한 사람은 정의당이고, 그러니까 이 30과 30은 이미 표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거는 투표로서 권력의 향배를 결정짓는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는 미국도 50개 주가 있습니다만 결국 승패를 결정짓는 거는 중간에 러스트 벨트를 비롯한 한 6, 7개 주에서 승패가 나거든요. 근데 중도 수도권 청년층은 스윙 보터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달라요. 예를 들어서 조금 민주당이 못하고 또 보수정당이 잘한다 싶으면 확 쏠려옵니다.
그래서 보수당이 압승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2008년 총선이었고 또 2012년 당시 박근혜 비대위원장의 총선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조금만 움직이게 되면 한 2, 3%, 3, 4%포인트 차로 수도권에서 전체 득표수는 큰 차이가 없어요. 사실 이렇게 지난 우리가 180석을 뺏겼다 하는 2020년 총선을 보더라도 수도권에서 당시 미래통합당이 얻은 표, 더불어민주당이 얻은 표를 따져보면 표차는 얼마 안 납니다. 그런데 의석차는 거의 4배 이상의 차이가 나죠. 그것이 1, 2%, 1, 2%로 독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고 1, 2%, 3, 4%포인트를 결정짓는 것이 맞아요. 중도하고 청년층 맞습니다. 이것을 민주당이 늘 따먹었기 때문에 지난 2020년 총선 또 2016년 총선에서 민주당과 민주당 계열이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금 이준석, 유승민이 이야기하는 바로 그런 형태, 개혁 보수 신당이라는 깃발을 내걸고 간다 하더라도 우선 구독자 여러분께서 거기 속으시겠습니까? 아, 그래, 이준석, 유승민이 이야기하는 개혁 보수가 보수의 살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아니시죠? 결국 거기에 흔들리는 중도층, 중간층, 청년층, 이른바 스윙 보터들, 이들을 갖다가 유승민과 이준석이 갖고 사라져줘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보면 국민의힘과 또 윤석열 정부의 입장으로 보아서는 그렇게 불리한 것은 아니다. 이준석 씨 어제 보니까 저녁 때 유승민이 어제 오전에 이제 화요일 12월쯤 떠나겠다. 이미 윤석열 정부의 조중동도 등을 돌렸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월요일 날은 이준석이 눈물의 기자회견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이번 주 중에는 20%대를 찍을 것이다. 김기현 2기 체제, 즉 새로운 당직 개편 2기 체제는 2주도 못 갈 것이다. 악담하고 유승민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 다음날 오전, 즉 어제 오전에 12월쯤 떠난다. 조중동도 등 돌렸다 라고 얘기하니까 어제 저녁에 이준석은 또다시 또 방송에 나와서 비명 행사하기 전에 무언가를 결행하겠다. 내가 예전에 박근혜 비대위에 있어 보니까 박근혜 비대위가 출범한 게 12월 26일인데 4월 11일 총선에서 압승을 거두었다. 과반을 했다. 즉 100일이면 충분하다. 나도 그래서 대략 크리스마스 전후에서 비명 행사하기 전에 뭔가 결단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예고를 했는데, 계속 앞에 모두의 결론부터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실 오히려 회색지대에 있으면서 내부 총질하는 이들이 내부 총질함으로써 윤석열 정부 또 국민의힘 정권이 내부의 혼란한 모습을 보이는 것보다는 오히려 암적인 요소를 제거하고 단합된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물론 거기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도 뭔가 새로운 환골탈태하는 새로운 모습을 보일 겁니다. 보십시오. 연말 연초에 반드시 보일 겁니다. 그런 가운데 회색지대 그냥 가만히 놔두면은 괜히 마치 뭐 들떠서 민주당으로 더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그 표들을 이준석과 유승민이 갖고 사라져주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윤석열 정부, 국민의힘 정부 여당에게 결과적으로 그들의 의도와 이준석, 유승민의 의도와 달리 도움을 주는 그런 결과를 갖다가 보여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